Three aces.
Liar. Liar.
그러나 3 에이스였고요.
What the fuck?
Four ace였는데.
당신의 두 번째 방안은
My side.
아.
잊지 않겠다.
뚫어지게 쳐다보는 것 봐.
Two aces.
Liar.
아, 이제 두 번째예요. 여유로워요.
여유롭나?
For you, darling.
그럼요. 죽으면 당신의 운이 안 좋은 거지.
찍은 거예요?
Close one.
그럴 거 아니야?
아, 카다님의 운 좋았습니다.
예, 찍은 것 같은데 아니면 확신이에요?
쭉 찍은 거야.
아하.
One.
아, 내 차례구나.
그렇지.
Liar.
그렇죠.
어떻게 알았냐?
아무 생각 없었는데?
레드님, 그렇게까지 돼지 캐릭터가 싫었던 건가요?
왜?
Just another scar for the collection.
너 계속 보고 싶니?
나쁘지 않은데?
Close one. Aces.
어.
Liar.
아니, 그거를 왜 바로 하냐고요. <laughs> 아, 옆에서 이 갈고 있을 거 알면 적당히 해야지, 진짜.
This one's for you.
아.